이번 동영상은 돈 버는 방법뿐만이 아니라 모든 자기계발에 해당되는 정말 중요한 내용입니다. 그리고 후반부에 상세한 예시들이 있으니 부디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얘들아 안녕! 오늘은 내가 가장 좋아하는 레벨 이론에 대한 설명을 할 거야. 이거 분명히 했던 얘기고 강조했던 적이 있었는데 제대로 아는 사람이 없어서 한 번 더 하려고. 이 정도는 이해해 줄 수 있지. 자, 그래서 레벨 이론이 뭐냐? 간단하게 말하자면 인간마다 레벨이 존재한다는 의미야. 어, 배해병님, 인간은 모두가 평등하거든요? 이런 문제가 아니라 사람마다 수준이 다르다는 걸 인식하고 인지해야 돼. 스스로의 깜냥을 인지하지 못하는 사람은 성공할 가능성이 굉장히 낮기 때문이야. 정말 이해하기 쉽도록 다이어트에 대한 얘기를 해줄게. 내용은 다이어트지만 모든 인생에 다 접목시킬 수 있을 거야. 내가 이런 동영상을 올렸더니 식단하고 운동에 대한 질문을 하더라. 근데 얘들아, 너희들은 식단을 바꾸거나 운동을 할 필요가 없어. 잘 생각해봐. 너희들의 몸은 분명히 이 정도일 텐데 닭가슴살하고 고강도의 운동이 왜 필요한 거야? 아니, 배해병님은 닭가슴살 먹으면서 살 빼셨잖아요. 나는 운동 경력이 삼 년이 넘었으니까. 내가 처음 다이어트 할 때는 닭가슴살 꼴도 보기 싫어서 근처에도 안 갔어. 그러면 뭘 먹으면서 뺐을까? 자, 여기서부터 진짜로 중요한 얘기 할 테니까 집중해서 잘 들어줘. 레벨이 일인 사람한테는 음식의 종류가 중요한 게 아니야. 그냥 배달 음식을 끊거나 외식만 안 해도 엄청난 성과를 볼 수 있어. 그러다 어느 순간 정체기라는 게 올 거야. 축하해. 그게 바로 레벨업이야. 레벨 일에서 이가 된 거지. 너는 운동을 안 했음에도 불구하고 닭가슴살을 안 먹었음에도 불구하고 이미 십 킬로그램 이상이 빠져 있을 거야. 배병님, 레벨 이가 되면 도대체 뭘 해야 되죠? 이제부터 레벨 이론의 진가가 발휘되기 시작해. 아마도 그때가 되면 이제 뭘 해야 하는 거죠? 라는 질문을 하지 않게 될 거야. 이미 작은 성과를 맛본 사람들은 그 다음에 뭘 해야 될지를 즉시 깨닫게 되거든. 대부분의 상식적인 사람이라면 운동이라는 걸 생각하기 시작할 거야. 뭐 걷거나 뛰겠지. 이때도 식단은 전혀 바꿀 필요가 없어. 평소에 먹던 거 먹고 운동만 딱 하나 추가시켜주면 돼. 그러면 벌써 두 가지를 하고 있는 거 아니야? 맨날 외식하면서 누워있던 네가 이제는 운동까지 하고 있는 거라고. 아, 여기서 잠깐 잠깐, 나 지금 다이어트 설명하고 있는 거 아니야. 이게 다이어트 동영상으로 변질이 되지 않길 바랄게. 자, 다시 본론으로. 네가 아무리 배달 음식을 안 먹고 운동을 하더라도 또 어느 순간 정체기라는 게 올 거야. 축하해. 또 레벨이 올라버렸네. 이때부터 음식의 종류를 바꾸면 돼. 아직까지도 일부러 적게 먹거나 절식을 할 필요는 없어. 일반식을 먹던 네가 레벨 삼에서 닭가슴살을 만나게 되는 거고, 그러다가 정체기가 오면 레벨 사에서 웨이트 트레이닝을 하면 되는 거고, 그러다가 또 정체기가 오면 레벨 오에서 음식의 양을 줄이면 되는 거지. 이게 성공하는 삶의 메커니즘이야. 그런데 니들 주위를 한번 둘러봐봐. 레벨이 일인 사람들이 레벨 오까지 한꺼번에 가려고 하지 않냐? 갑자기 닭가슴살을 먹고 현미밥을 먹고 운동을 하루에 세 시간을 하고 술까지 끊어버리겠대. 그러니까 다이어트에 실패하는 거야. 의지가 약해서가 아니라 불가능한 걸 했기 때문에 실패한 거라고. 이제부터 인생에 대한 얘기를 좀 해줄게. 야, 인생도 똑같아. 상담을 하다 보면 정말 단골처럼 나오는 질문이 있어. 배병님은 인생을 어떻게 바꾸셨나요? 사실 나는 한 번에 바뀐 케이스가 아니라 하나하나 격파하면서 여기까지 온 거야. 금연, 금주, 독서, 유튜브, 사업, 수영, 다이어트, 이 모든 과정이 한 번에 뚝딱 이루어진 게 아니라 이 년이라는 긴 시간에 걸쳐서 천천히 레벨업을 한 거야. 나 담배 끊을 때를 생각해보면 진짜 그거 하나에만 몰입을 했어. 배고프면 밥을 미친 듯이 먹었고 술이 마시고 싶으면 그냥 술을 마셨어. 아무것도 안 하고 싶은 날에는 누워서 핸드폰 게임을 했어. 일단 담배 하나만 끊겠다는 마인드로 시작한 거야. 왜? 레벨이 낮으니까. 많이 먹어서 살 좀 찌면 어때? 지금 중요한 건 금연인 거지 다이어트가 아니잖아. <laughs> 근데 그러다 보니까 살이 진짜 미친 듯이 찌더라. 신경이 아예 안 쓰였다면 거짓말이긴 한데 그래도 신경 안 쓰려고 노력 많이 했어. 담배만 끊을 수 있으면 살이 무슨 상관이야. 나중에 빼면 되지. 그래서 금연 성공하자마자 다이어트를 했어. 이때도 운동 같은 거 전혀 안 하고 술도 마셨어. 그냥 폭식만 안 했을 뿐인데도 살이 쭉쭉쭉 빠지더라. 그러다가 한 십오 킬로그램쯤 빼니까 술을 마시면 살이 안 빠지는 순간들이 오더라고. 이제서야 느꼈지. 아, 내가 드디어 술을 끊을 때가 되었구나. 내가 의지가 강해서 성공한 게 아니라 레벨업을 하다 보니까 그냥 그걸 만난 거라고. 아, 술이나 한번 끊어볼까? 이런 바보 같은 생각으로 끊은 게 아니야. 아무튼간에 술을 안 마시니까 시간이 겁나게 남더라. 진짜 심심했어. 이때 시작한 게 바로 유튜브랑 독서야. 시간이 남으니까 자꾸만 뭘 하게 되더라고. 또 레벨업 했네. 그 다음에 뭐가 보였냐면 그렇게 죽고 못 살던 친구들의 존재가 거슬리기 시작하더라. 나는 분명히 술 끊고 다이어트를 한다고 얘기했는데 자꾸 술 안 마신다고 서운하대. 친구가 인생 좀 바꿔보려고 이렇게 노력하고 있는데 고작 술 한 잔 안 먹는 거 가지고 그렇게 뭐라고 하더라. 그래서 친구도 끊었어. 십오 년 지기 친구, 이십 년 지기 친구 전부 다 끊어버렸어. 이 사람들이랑은 미래를 함께 할 수가 없겠다는 판단이 든 거야. 나는 이 빌어먹을 놈의 관계를 끊고 나서부터 사업에 대한 고민을 하기 시작했어. 그때 처음으로 시작한 게 바로 스마트 스토어야. 배해병 잡화점이라는 이름으로 시작을 했는데 여기서도 또 인생의 갈림길을 만나. 바로 상담소였어. 상담소를 오픈하고부터 순수익 월 천만 원을 넘어섰어. 아, 이것도 할 말 정말 많다. 이렇게 얘기하면 내가 갑자기 천만 원을 번 줄 알아. 나는 갑자기 번쩍하고 월 천만 원의 소득을 올린 게 아니라 월급 백삼십칠만 원에서 조금씩 레벨업이 된 거야. 백삼십칠만 원, 이백만 원, 삼백만 원. 그 다음에 유튜브를 만나서 사백만 원이 되었고 오백만 원, 육백만 원이 되었다가 사업을 하면서 월 천만 원을 찍은 거라고. 그리고 지금에 와서야 월 이천만 원이 된 거고 그 다음 레벨업을 위해 사업을 하나 더 준비하고 있어. 한 달에 이천만 원을 벌겠습니다 라고 시작한 게 아니라 하다 보니까 레벨이 오른 거라고. 내 인생은 뭐 하나 퀀텀 점프를 한 게 없어. 하나하나 올리다 보니까 여기까지 온 거지. 인생이 로또처럼 변한 게 아니야. 매달마다 수강생들을 가르치면서 느끼는 게 하나 있어. 가진 건 쥐뿔도 없는 애들이 갑자기 막 십억을 벌고 싶어해. 십억을 가지려면 거기에 맞는 그릇부터 만들어야 하는데, 아니지, 그 전에 일억을 가질 수 있는 그릇부터 만들어야 하는데 자꾸만 단계를 뛰어넘으려고 해. 그러니까 안 되지. 성공에는 스위치라는 게 존재해. 근데 그 스위치라는 게 진짜 별게 아니야. 평범한 행동을 하나씩 바꾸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레벨이 이가 되는 거고, 또 다른 행동을 바꾸다 보니까 레벨이 삼이 되는 거고, 그러다가 레벨 사, 육으로 성장하게 되는 거고 결국에는 사업까지 만나게 되는 구조지. 비범함이라는 건 평범함이 쌓여서 이루어지는 거야. 잘 들어봐. 좋아하는 일을 찾지도 못하는 사람이 갑자기 어떻게 큰 돈을 벌 수가 있으며, 마케팅에 대해서 잘 알지도 못하는 사람이 어떻게 사업을 잘할 수가 있으며, 카피라이팅의 개념조차 모르는 사람이 어떻게 글을 잘 쓸 수가 있으며, 부업으로 이십만 원도 못 벌어본 사람이 갑자기 어떻게 월 천만 원을 벌 수 있냐 이거야. 하나씩 하나씩 성장하길 바래. 욕심 좀 내지 마. 야, 생각보다 오래 안 걸리더라. 내 오랜 구독자들은 알겠지만 나는 대충 일 년 정도 걸렸어. 일 년을 투자해서 인생이 바뀌는 거라면 당연히 투자해봐야 되는 거 아니냐? 한 달에 월 천만 원을 갑자기 벌려고 하지 말고 우선 작은 거부터 하나하나 이루어봐. 오늘 준비한 동영상은 여기서 마칠게. 이렇게 설명했음에도 불구하고 뭘 해야 될지 모르겠다면 자신의 레벨이 일이라면 고정 댓글을 참고해줘. 나는 레벨이 일인 사람이 사업가가 될 수 있는 모든 방법과 과정들을 체계화시키고 정리해놨어. 더 이상의 설명은 생략한다. 갈게, 안녕!